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그룹 뉴이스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이스트가 무선 조종 도전에 나섰습니다. 뉴이스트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최근 공개된 자체 콘텐츠 러브스토리의 EP23 미니카 레이싱 샵2에서는 다양한 무선 조종을 즐기는 뉴이스트가 그려졌는데요. 지난주 미니카를 완전 정복한 뉴이스트는 리모컨으로 복싱 로봇을 조종해 상대 로봇의 풍선을 터트리는 경기인 로봇 복싱에 나섰습니다. 처음으로 도전에 나선 아론과 백호가 고군분투했지만 백호가 승기를 잡으며 분위기를 이어간 가운데 렌은 경기 진행 전 각각의 풍선에 JR과 아론의 얼굴을 그리며 유쾌한 분위기를 더했는데요. 또한 렌과 민현의 경기에서는 길고 긴 승부 끝 민현이 승리를 거머쥐었으며 이후 진행되는 백호와 민현의 대결에 앞서 아론은 풍선에 렌의 얼굴을 그리며 귀여운 복수에 나서기도 해 보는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마지막으로 백호는 준결승에서부터 결승까지 놀라운 실력으로 뉴이스트 배 로봇복싱 킹 자리를 얻었는데요. 이어 오늘의 메인 경기인 RC카 레이스에 도전한 뉴이스트는 주행에 나서기 전 RC카 커스터마이징을 진행했습니다. JR은 회사 스티커로, 아론은 본인의 얼굴이 그려진 스티커, 백호는 현실감이 넘치게, 민현은 레이싱카에 붙어있는 스폰서를 표현했으며 렌은 화려한 RC카를 꾸미는 등 각양각색 커스텀에 나선 멤버들은 자신의 취향대로 RC카를 꾸몄는데요. 5인 5색의 매력에 RC카를 완성시킨 뉴이스트는 서킷에서 본격적인 주행에 도전했습니다. 첫 번째 라운드에 JR과 민현은 출발과 동시에 충돌하며 위태로운 시작으로 보는 이들의 시선을 단숨에 집중시켰는데요. 하지만 연이은 충돌 이후 민현의 RC카가 역주행하며 JR의 RC카가 전복하는 등 웃음을 유발하는 주행 속에서 JR이 laps를 추가, 선두를 기록하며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한편 뉴이스트의 자체 콘텐츠 러브스토리는 매주 금요일 오후 9시 뉴이스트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아론이 자신의 일상을 공유했습니다. 최근 아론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V 이모티콘과 함께 자신의 사진 한 장을 게재했는데요. 사진 속 아론은 소파에 앉아 무언가에 집중하는 모습입니다. 베이지색 소파에 하얀 니트를 착용해 따뜻하고 신선한 가을 날씨를 표현한 아론인데요. 특히 이마가 보이는 머리 스타일링의 압도적인 얼굴이 보는 이들의 설렘을 자아냈습니다. 또한 민현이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는데요. 최근 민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화보 같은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민현은 사진과 함께 별다른 코멘트를 하지 않았는데요. 사진 속 민현은 청바지에 셔츠를 입고 꾸안꾸 룩을 연출했습니다. 민현은 다리를 뻗고 앉아 긴 다리를 자랑했는데요. 또한 민현은 날렵한 눈매로 훈훈한 비주얼을 자랑했습니다. 그러한 민현의 눈빛은 여심을 설레게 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뉴이스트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원하시는 뉴이스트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